여러 차례 사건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자칫 잘못하면요, 생명에도 위협을 가할 수 있는 그런 끔찍한 사건입니다. 정말로 죄값을 달게 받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파이터에서는요, 여러분의 소중한 영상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건, 사고 관련 영상도 좋고요. 주변에서 보기 힘든 희귀한 영상, 그리고 감동적인 영상, 그리고 재치와 유머가 넘친 영상도 다 좋습니다. 아래 주소 보이시죠? 여러분의 영상을 뉴스파이터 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9시 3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사건, 사고를 집중 파헤치는 뉴스파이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인두법을 썼다. 천인 공노할 정도다. 정말 이번 사건 들으시면요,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드실 겁니다. 최단비 변호사님.
네, 한 40대 남성입니다. 2011년 1월부터 지난해 9월까지 무려 8년여간 자신의 집에서 함께 사는 처제를 90여 차례에 걸쳐서 성폭행한 남성이 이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상 혐의로 기소가 된 사건입니다. 정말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사건인데요. 이 형부 같은 경우에는 처제에게 처음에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인터넷에 몰래카메라 영상이 돌고 있다. 이 몰래카메라 영상을 삭제하려면 이 몰래카메라 영상과 비슷한 복사본 영상이 필요하다라고 처제를 처음부터 성폭행을 시작을 합니다.
오, 오. <laughs> 괜찮아?
사실은요, 처음부터 인터넷상에는 이러한 처제에 대한 몰래카메라 영상은 아예 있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성폭행을 했고요.
바보.
이 남성은 처제의 몰래카메라 영상을 또 지우는데 거액이 들었다라고 이번에는 또 처제를 협박을 하면서 이러한 돈에 대한 협박을 빌미로 또 처제에게 성관계를 강요했고요.
바보.
이 남성, 이 처제와의 지속적으로 성관계를 맺기 위해서 오히려 자신이 몰래카메라 동영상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이 동영상 또 동영상을 지우는데 필요한 돈, 이러한 것들을 미끼로 수차례 처제